Hello hello. 자, 여기서 엄청난 레전드 각을 보여주지.
님 이름이 뭐였더라?
두 개를 맞춰서 특수 소환, 특수 속행.
뭐야? 뭐? 잠시만. 뭐? 잠시만. 안돼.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응, 어둠의 마법신관 좋아요.
잠시만. 잠시만. 안돼.
시작부터 딸렸죠 이거?
잠시만. 효과가, 아, 그래. 오케이. 자, 빨리 때려. 때릴 수 있어. 빨리 때려.
마법카드 발동 못합니다잉.
아이, 함정카드.
아, 함정카드.
함정카드.
마법카드는 대체 왜 덮어놓는지.
봤어? 빨리.
이쯤 해두지. 턴엔드.
어, 안 때렸다. 들어. 나와라, 그랜드몰. 데미지 계산 시에 너와 나를 북스시킨다.
잠깐만 줘봐.
데미지 계산 시에 너와 나를 북스시킨다. 그러니까 난 데미지 안 받아. 너와 나를 북스시킨다. 받아라. 너도 패로 올라가.
슈퍼? What the?
이천사백이나 받아라, 이 자식아.
안돼.
Turn end.
들어. 오!
응?
그거 저번에 너 봤잖아.
자신 필드 위에 뭐가 있어야 돼, 이 자식아. 자신 필드 레벨 팔가 있어야 돼.
개빡! Shut the fuck.
이 자식이 어디서 크로니클 백에서 나온 거를 어디서 쓰셔?
Shut the fuck.
한 대 더 맞아라. 한 대, 에이, 뭐야? 한 대 더 맞아라. 뚝배기 맞을 준비나 해라. 역시 다크로 야, 우리 구하러 왔다. Turn end.
Turn end. 내 망한 판 같은데. 이거 다 선에 저기 전부 다 제외됐고 이거.
Draw. 다시 이천사백. 역시, 역시 마스크야. Turn end. 아, 요거 세트하고 turn end. 오.
Turn end.
아, 이미 들어있는데 이천사백 다시 받아라. Turn end. 아씨, 버블맨을 써야 되는데, 씨.
Draw.
님 패 말리면 한번 봐줄게요.
매지션드 프로테시언.
옷?
나 지금 패 말렸거든요.
치치. 뭐야?
뭐야 뭐야. 나 지금 패 말렸거든요.
오케이.
개 말렸거든요.
한 번은 봐주지.
겁나게 말렸거든요.
Draw! 가라, 어나도네오스. 마스크드 히어, 마스크드 마, 에이, 히어로 마스크 발동. 그래서 엘레멘탈 한 마리 묘지로 보내주고, 효과와 베낀, 아, 그, 이름을 베낀다. 하지만 나 그딴 거 상관없어. Turn end. 안 때려줄게. 이러면 분량이 너무 안 나오잖아.
음.
야! 야, 이 편 끝나간다. 이 편은 끝나간다.
어...
이 편. 이 편에서.